안녕하세요. 새롭게 맞이하는 2025년 MG새마을금고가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줄 새로운 정책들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편리하고 안전하고 풍요로운 한 해를 위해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 모두 주목해주세요. 먼저 신분 확인을 할 때 필요한 주민등록증. 요즘엔 카드도 명함도 교통카드 모두 휴대폰 하나로 해결할 수 있어서 지갑이 필요 없어지고 있죠. 그래서 주민등록증만 소지하고 다니며 꺼내고 넣기를 반복하는 게 은근 애매하고 번거로웠습니다. 게다가 한번 분실하면 재발급받는 것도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했죠. 하지만 올해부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2025년 1분기부턴 17세 이상 국민이면 누구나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발급 방법은 간단합니다. 인근 주민센터에 방문해서 안내를 받거나 정부24 앱을 설치한 후 본인 인증을 거쳐 등록하면 되거든요. 앞으로는 다양한 상황에서 쉽고 빠르게 본인 인증이 가능하겠죠? 금융 부분도 한번 알아볼까요? 금융위원회에 따르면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수수료가 1.2에서 1.4%였는데요. 2025년 1월 13일부터는 0.6에서 0.8%에서 0.3에서 0.4% 수준으로 내려갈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구체적인 산정 기준 없이 중도상환 수수료를 부과했던 기존과 다르게 수수료의 자금 운영 차질에 따른 기회비용과 대출 관련 행정 모집 비용 등 실비용만 부과되도록 다른 비용 부과는 금지됩니다. 은행연합회는 내년 1월 10일부터 은행별 세부 중도상환 수수료율을 공시하고 있으니까요. 주택담보대출 이용 중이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 교육제도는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AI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되는 겁니다. 교육부에 따르면 2025년 3월 새학기부터 초등학교 3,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을 대상으로 영어, 수학, 정보, 특수교육 대상자는 국어까지 단계적으로 도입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AI 디지털 교과서란 인공지능이 학생의 학습 상황을 분석해서 교사에게 알려주면 교사는 학생의 특성을 고려해 맞춤 지도를 하고 학생은 자신의 흥미에 맞는 콘텐츠로 학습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전통적인 평면 교과서에 비해 학습자들의 이해도와 기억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겠죠. 그렇다고 종이 교과서를 쓰지 않는 게 아니에요. 디지털 교과서는 어디까지나 보조 및 지원 도구로 활용할 예정이고요. 점차 대상 범위를 확대해서 2027년엔 전 학년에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청소년들의 무분별한 SNS로 인해 중독 및 폐해가 사회에 심각한 문제가 된 지 오래죠. 이에 청소년들이 많이 사용하는 인스타그램의 모회사인 메타에서는 청소년 계정이라는 새로운 정책을 만들었습니다. 만 17세 미만은 비공개 계정으로 설정되어 부적절한 콘텐츠가 제한되고요. 해당 앱을 사용한 지 60분이 지나면 알림이 울리며 앱을 사용할 수 있고 사용 시간은 부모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한된 부분을 완화하고 싶다면 반드시 부모의 허락이 있어야 합니다. 또 부모는 자녀의 DM 내용을 확인할 순 없지만 누구와 메시지를 주고받았는지 알 수 있기에 범죄나 괴롭힘에 이용당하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SNS 사용 시간을 줄이고 유해 콘텐츠를 차단함으로써 새해엔 부모님의 걱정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을 텐데요. 그만큼 자녀에 대한 관심을 기울이고 대화를 통한 타협을 해야 하기에 부모의 노력도 많이 필요합니다. 기획재정부에서 올해 새롭게 선보이는 제도도 있는데요. 최근 혼인신고를 한 부부라면 1인당 50만 원, 즉 최대 100만 원까지 세액을 공제하는 결혼세액 공제제도가 신설되었습니다. 정확한 적용 대상은 2024년부터 2026년까지 혼인신고를 한 거주자 부부이고요. 해당 내용은 2025년 1월 1일 이후 과세표준을 신고하거나 연말정산을 할 때 생애 한 회만 적용됩니다. 행복한 새 출발, 새롭게 선보이는 결혼세액공제 제도와 함께 더욱 밝은 미래를 그려나가면 좋겠네요. 신혼부부 시절이 지나 출산과 육아를 시작한 부부에게도 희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고용노동부에서 발표한 육아휴직급여 인상인데요. 기존엔 육아휴직 기간에 통상임금의 80% 정도를 지급하고 나머지는 복직 후 6개월 이상 근무 지속 시 사후 지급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2025년 1월 1일부터는 육아휴직 첫 3개월 동안은 통상임금 100%를 바로 전액 지급하게 된다는 사실. 그리고 생후 18개월 내 자녀가 있는 부모가 모두 육아휴직 시 첫 달 상한액이 100만 원에서 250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한부모 근로자에 대해서는 첫 3개월 육아휴직급여를 250만 원에서 월 300만 원으로 상향합니다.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급여 또한 상한액을 높였는데요. 마찬가지로 2025년 1월 1일부터 육아기 자녀 양육을 이유로 근로시간을 단축하는 경우 매주 최초 10시간 단축분 급여 계산 시 적용되는 기준금액인 월 통상임금 100%의 상한액을 200만 원에서 220만 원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도를 통해 저출생 대책 마련 중 하나인 1가정 양립 활성화가 원활하게 추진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오늘은 2025년 새롭게 달라진 정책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최대한 많은 분에게 정확한 정보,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